예, 안녕하세요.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칠일 어, 골드 국제 시세를 시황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어, 정확하게 두 시, 오후 두 시 육 분인데요. 어, 지금 현재 일 온스당 시세가 천칠백칠 불 십 센트, 이십 센트 요상입니다. 천칠백칠 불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계속 지금 이제 바닥을 지금 찍고 있는 이런 상황이고, 이게 이제 일, 그 그래프 일, 일봉을 봐보시면 삼 일 동안 지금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월, 화, 수를 하락을 하고 있는데, 지금, 음, 지금도 지금 하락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낙폭이 조금씩 조금씩 내려갑니다. 저점이 지금 내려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어, 이 최악가, 최악의 경우는, 어, 이천, 아니, 그 천칠백 선까지는 무너지지는 않을, 않을 것 같은데, 천칠백이 불, 삼 불까지도 떨어질 가능성이 없잖아 있습니다. 그런데 뭐 지금 현재 여기서 반등이 되면 더욱 좋고요. 우리가 이제 항상 그 더 악을, 최악을 생각해야 될 부분을 항상 염두를 해야 되기 때문에, 매수 타이밍에서는 지금 현재 제 판단에는 지금 현재 삼십 퍼센트 내지 오십 퍼센트 정도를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이지 않겠냐라고 요렇게 판단했습니다. 그 다음에 삼 일봉을 한번 삼 일치의 그래프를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노란 것은 이제 오늘 그래프고 빨간 것은 어제 그래프입니다. 요 반대로 가시면 됩니다. 그 다음 파란 거는 이제 월요일 날 그래프인데, 어제 제가 이제 서울 출장을 그 갔다가 아주 늦게 내려왔어요. 늦게 내려와서 이제 어제 시장을 봤는데, 예, 어제도 계속 이제 하향 곡선을 그렸더라고요. 중간중간에는 제가 체크를 했는데, 뭐 어쨌든 어제 이 굉장히 이 큰 폭으로 어, 그 무너졌고 오십 센트 넘게 무너졌거든요. 오십 센트 넘게 무너졌다는 얘기는 일 퍼센트대가 넘게, 예, 무너졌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예, 오늘 오전까지는 거의 박스권으로 이제 상승하려고 다졌는데, 오후에 들어오면서 다시 한번, 어, 하향세로 지금 들어섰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어, 지켜봐야 된다라는데, 지금 매수 타이밍으로 보면, 어, 지금, 지금이 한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를 매수를 할 수 있는 어떤 타이밍이다. 지금 이제 현재 가격이 온스당 천칠백팔 불, 그 다음에 일 그램당 오십사 점 구이 센트, 그 다음에 키로로 따지면 오만 사천구백십오 불 십육 센트, 요렇게 지금 현재 시장이 흘러, 시장 흐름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럼 왜 이제 그 어제 이렇게 하락이 왔느냐, 왜 원인이 뭐냐, 이제 이런 어, 부분을 한번 체크를 해보면, 어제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이게 제가 출장 중이라 뭐 이런 뉴스도 체크할 어떤 시간이 없었습니다. 없었는데 어제 오늘 뉴스를 종합적으로 이제 이렇게 분석을 해보면, 이 코로나 관련해서 이제 신약 개발이 굉장히 좀 그 이 실험한 결과가 굉장히 좋게 나왔다 쪽으로 지금 현재 뉴스가 나왔습니다. 물론 이제 미국도 어 그 비상사태에서 지금 이제 거리두기 상태로 넘어와서 지금 현재 에, 활동이 이제 원활하게 이루어지고 있고요. 유럽 또한 지금 현재 유월 초부터 이제 비상사태가 끝내고 일부 나라들은 이제 정상적인 어떤 거리두기 형태로 해서 간다라고도 하고 있고요. 지금 이제 코로나가 강하게 전파되고 있는 쪽이 이제 남미 쪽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러시아고, 그 외에는 이제 진정, 진정, 진정되는 어떤 형태로 이제 돌아섰기 때문에, 에, 거기에다가 어제 같은 경우에 미 증시가 이 퍼센트를 상승을 했어요. 어, 이 경제는 항상 골드도 마찬가지지만 기대 심리가 굉장히 많이 작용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중국발 홍콩 보안법에 관련해서 이제 미중 대립이 이제 조금 소강 상태로 접어든 것 같아요. 그 종합적으로 어, 골드가 조금 이렇게 가격이 이 전체적인 경제 심리도 좋아지고 하다 보니까 안전자산에서 조금 눈을 돌리지 않았느냐, 이렇게 판단이 서고요. 또 전체 중기적인 뭐 일, 이 년 어떤 어, 상황을 놓고 보면 어, 골드 가격은 무조건 오르게 되어 있습니다. 오히려 저점일 때에 내가 이 골드를 매수를 해서 어, 확보하는 것이 상당히 수익을 낼 수 있는 타이밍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지금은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의 어, 매입을 할 수 있는 타이밍이지 않느냐, 이렇게 보고요. 어, 조금씩 조금씩 항상 그럴 때 매수나 매도할 때 삼 등분을 제가 내서 매수를 하라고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하락폭이 왔을 때는 어, 삼십 퍼센트 정도의 매수를 한번 하고, 또 삼십 퍼센트 매수를 한번 하고, 또 삼십 퍼센트의 매수를 해서 그 평균치를 내서 매수를 하는 그런 전략적인 부분이 이, 맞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지금 흐름은 어, 조금 더 바닥을 찍거나 다지지 않겠느냐, 이렇게 판단이 섭니다. 어, 일봉을 보더라도 어, 잘 아시겠지만은 지금 현재 삼 일치가 지금 하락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골드는 삼 일 정도 하락하면 사이클이 거의 끝나는 타이밍을 봅니다. 보는데 어, 그래도 지금 현재 계속 바닥을 찍으면서 다지는 어떤 그런 그림이 보이기 때문에 에, 온스를 보면 조금 더 빠지면 천칠백, 어, 이, 삼까지도 빠지지 않겠냐, 요렇게 보이고요. 그 다음에 그람수를 봐보면 지금 현재 에, 오십오 점 구일이기 때문에 아까 오십오 점 팔칠이었거든요. 그 사이 조금 또 올랐습니다. 그런데 더 빠지면 오십사 점 육공대까지도 빠질 수가 있어요. 그런데 지금은 약간 이제 예, 이 난폭이 있는 것이 있어요. 여유가 좀 있습니다. 떨어질 수도 있고 올라갈 수도 있는데 지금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의 매수를 하시는 것이 현명하지 않겠냐, 이렇게 판단했습니다. 조금 전에 이제 시황을 전체적으로 말씀드렸다시피 미증시가 상승을 했다라는 얘기는 심리적으로 굉장히 기대치가 많아졌다. 이 이제 코로나 사태라든지 뭐 여러 가지 이런 부분들이 기대치가 많아졌기 때문에, 심리가 좋아졌기 때문에 어, 상승을 그 골드가 약간 하락되지 않았나, 이렇게 판단했습니다. 우리가 이제 항상 이 뉴스를 볼 때에 경제에 관련된 경제 불확실성이나 또 다른 어떤 뭐, 어, 지금 이제 우리 급변하는 이런 코로나 사태나 이런 부분들이 어, 이 골드 시장은 시사에 관련된, 특히 경제와 관련된 그런 어떤 이런 어, 시사들이 시장에 영향을 굉장히 많이 주고 있습니다. 잘 체크해 보시고요. 어, 오후 들어서 이게 제가 볼 때는 삼 일이 지나서 이제 가기 때문에 하락세로 돌아선 거는 이제 오늘 이 일째지만 어, 전체 삼 일장에서는 조금 바닥을 다지고 조금부터 이제 예, 상승을 해야 되지 않겠냐, 어, 이렇게 판단했습니다. 지금 현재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의 매수를 하시고, 그 다음에 조금 더 지켜보시다가 아, 나머지도 매수를 하는 매수 타이밍에 타이밍을 잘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 차트를 분석, 어, 저 확인할 때만 하더라도 일 온스의 그 칠십팔, 오십사 점 칠팔까지도 지금 어, 떨어졌다가 조금 음, 반등을 하는 것 같은데, 이거는 아주 밋밋하니까 시장을 전체로 판단하기는 좀 그렇습니다. 아무튼 뭐 어제 하락폭이 이제 바닥을 찍고 어, 뭐 다지고 있는 과정이다. 지금은 매수 타이밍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오늘은 어, 여기서 분석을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이, 이 동영상을 매일 제가 올려 드릴 건데요. 어, 골드 딜링 하시는 분들은 어, 이 분석된 이, 이 차트를 잘 활용하셔 가지고 내가 언제 매수를 할 것이고 언제 매도를 할 것인지를 어, 잘 타이밍을 잡으세요. 매수하고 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것이 매도 목표점을 어떻게 잡을 것이냐, 그것도 얼토당토 않게 뭐 일 불, 일 점 오 불 올려서 잡은 이런 부분은 어, 아주 바보 같은 일입니다. 시장 흐름을 잘 알고 그, 어, 뭐 일 불이나 어떻게 팔십 센트, 구십 센트에도 낼 수가 있습니다. 칠십 센트도 낼 수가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테크닉적으로 내가 판단을 하려면은 시장 흐름을 계속 읽어야 됩니다. 내가 처음 들어서 내가 이거 한 번 들어서 잘 이해를 못합니다. 그럼 다시 들으세요. 다시 들으시면서 한 번 더, 어, 분석을 해보고 또 자, 어, 이, 이 부분을, 어, 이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도 어, 다른 또 정보가 있다면 댓글에다가 올려주시면 거기에 관련해서 제가 또 설명도 드리고 또 저도 그 자료를 찾아보고 확인해서 어, 어떤 뉴스인지 어떤 자료인지를 제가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그, 이 제가 올리는 자료가 골드 딜링에 도움이 좀 됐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렇게 분석해 올리니까요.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뭐 매수를 하라 했다고 매수를 하고 매도를 하라 했다고 매도하고 이렇게는 하시면 안 됩니다. 본인들이 제가 올리는 이 차트를 참고를 하는 겁니다. 참고를 하셔서 이렇게 진행하시면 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항상 좋아요 구독 어, 눌러 주시고요. 처음 드시는, 들으시는 부분은 좋아요 구독 꼭 눌러 주시고, 구독을 이미 하고 계시는 분들도 어, 들었을 때에 손가락 위로 올라간 거, 그 좋아요를 꼭 눌러 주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요. 제가 그 시장의, 시장 상황이 어떤 변화가 있으면 그때 다시 또 분석을 해서 저녁이라도 자료를 한번 더 올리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